안녕하세요, 찐의사티비입니다. 비염수술은 여러 컨텐츠를 통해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축농증은 어떤 방식으로 수술이 진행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동료 의사인 피부과 원장님 축농증 수술을 제가 집도하였는데요. 실제 수술 영상 자체가 영상으로 만들어지기가 참 어려운데 원장님께서 흔쾌히 허락해주셔서 수술 영상도 살짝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수술이 진행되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축농증 증상은 이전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후비루, 즉 콧물이 뒤로 넘어감, 누런 코, 안면 충만감, 코막힘 등을 주 증상으로 합니다. 항생제 치료로 호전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진행해야 하는데요. 이 원장님도 수년간의 코 불편감으로 코 씨티를 찍어봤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이 부분이 오른쪽 눈, 이 부분이 왼쪽 눈. 여기가 눈 밑에 부비동이라는 동굴이 정상적으로는 공기가 차 있어서 씨티에서 검은색으로 보여야 합니다. 그런데 양측 부비동에 이렇게 하얗게 염증이 차 있는 게 보이시죠? 만성 축농증으로 양쪽 부비동에 염증이 차 있었습니다. 수술을 결정하게 되었고, 축농증 수술은 비염 수술과 달리 내시경을 통해 진행됩니다. 내시경으로 코 안쪽을 보면서 쉐이버라는 미세 절삭기로 농이나 물혹, 즉 폴립을 갈아내면서 빨아들이는 거죠. 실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낯선 영상일 수도 있어요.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물혹이 차 있는 부비동의 입구를, 즉 이 부분을 미세 절삭기로 갈아내면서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물혹이에요. 수술 후에 양쪽 부비동 입구가 잘 열린 게 보이시죠? 이제 회복을 잘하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 입구 쪽으로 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유착방지제나 녹는 솜을 넣어둡니다. 그래서 수술한 직후에는 코딱지 같은 게 목 뒤로 넘어갈 수도 있고 콧물처럼 나올 수도 있어요. 또 녹는 솜을 막아놨기 때문에 코가 당장 시원하지는 않습니다. 자, 수술 후 일 주차 드레싱 영상입니다. 양쪽 부비동 입구에 녹는 솜을 약간 제거하면서 드레싱을 하는 거죠. 한 번에 녹는 솜을 너무 많이 제거해버리면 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만 제거합니다. 부비동 양쪽 입구가 잘 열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장님이 이 과정을 많이 아파하셨어요. 수술 후 이, 삼 주차가 되면 코세척 영상에 나오는 이 번 코세척 방법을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수술이 잘 되었기 때문에 이, 삼 주간의 회복기간만 잘 견디시면 훨씬 삶의 질이 높아진 것을 느끼실 거예요. 축농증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 어떤 수술인지 모르겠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몰라서 막연히 두려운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만나요. 안녕.